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켈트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켈트족의 특징은 머리카락이 붉거나 금발인 머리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주로 이제 머리를 많이 땋은 머리를 하고 있고 바지를 착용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들은 날개가 달린 투구를 주로 썼으면서 맥주를 좋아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는 이제 포도주를 좋아했고요. 이들이 어디서 출원을 했냐면은 지금의 프랑스, 독일, 스위스, 알프스 산맥 이런 쪽에서 출현을 한 인도 유럽어족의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원전 7세기, 그러니까 기원전 한 700년 요때에 도나우 지방에 정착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나우 지방이라는 게 도나우강, 다뉴브강이죠. 이 도나우강, 다뉴브강은 흑해의 북서부에서부터 북서부로 흘러드는 강이죠. 독일에서 발원이 돼서 이 강이 독일에서 발원이 돼서 독일을 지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오스트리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루마니아나 불가리아 이쪽을 지나서 루마니아 쪽을 지나서 저기 그 흑해로 흘러들어가는 강인데, 이 그 도나우강, 다뉴브강 유역에 이들이 정착을 하고 있다가 서쪽으로 이동을 해서 프랑스에 정착을 한 게 켈트족이 되겠습니다. 이들은 이제 나중에 프랑스 쪽에서 다시 영국 쪽으로 건너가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이들이 여기에 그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프랑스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독일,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예를 들어서 독일 오른쪽으로는 이제 뭐 체코가 있겠죠. 북쪽으로는 이제 독일 이제 북동쪽으로는 폴란드가 있지만은 독일 이제 그 동쪽으로는 이제 그 체코, 그 다음에 이제 그 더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뭐 그 밑으로는 오스트리아, 그 다음에 이제 더 동쪽으로 가면 이제 루마니아가 있겠죠. 이쪽 지역에 이제 주로 거주를 하던 이 켈트족들이 그 흑해 북부에서 흑해 북쪽에서 발원을 한 스키타이족의 침입으로 인해서 쫓겨나 가지고 이들이 이제 그 더 동쪽으로 이동, 프랑스에 정착을 했던 이들이 이제 다시 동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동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들이 어디로 갔냐 하면은 이 켈트족들이 동쪽으로 이동을 해서 간 곳이 체히, 모라바, 실롱스크, 비스와강 요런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코하고 폴란드 뭐 이쪽으로 이제 동쪽으로 이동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체히가 어디냐 하면은 체히는 지금 현재 체코를 이제 둘로 나눠서 동쪽과 서쪽으로 나눈 본다면은 체코의 이제 그 둘로 나눴을 때 서쪽 이제 체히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체코를 반으로 나눴을 때 동쪽은 이제 그 모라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체코 쪽으로 이동을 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실롱스크로 이동을 했더니 실롱스크는 어디냐면 이제 체코 바로 위에가 이제 폴란드죠. 폴란드의 남서부에 있는 곳이 이제 지금의 이제 실레시아가 이제 실롱스크입니다. 이 실레시아가 체코와 국경을 이루는 지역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스와강에 정착을 했는데, 비스와강은 또 뭐냐면, 비스와강은 폴란드에서 가장 긴 강이 이제 비스와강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정착을 했는데, 이 비스와강은 길이가 1047km가 되는 강이 되겠습니다. 이 스키타인들의 공격으로 이쪽으로 이제 동쪽으로 이동을 했다고 하는데, 스키타인들은 또 누구냐 하면, 스키타인들은 흑해 북부 아니면은 카스피해 북부 아니면 중앙아시아 쪽에 발흥한 민족이 되겠습니다. 이들이 이제 발흥한 지역이 이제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그다음에 이제 러시아, 카자흐스탄 뭐 이런 쪽이 되겠고, 이들은 이제 이란계 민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스키타이 민족을 부르는 이름이 사카 아니면 사카이족 뭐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이들은 기원전 9세기부터 기원전 4세기까지 500년 동안 매우 번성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켈트족들이 이제 그 체코, 프랑스에 있다가 이제 그 체코 쪽이나 폴란드 남쪽으로 이제 이주를 했는데, 이들이 이제 세력이 이제 점점 강성해져서 기원전 390년에는 로마를 공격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소아시아가 이제 지금의 이제 그 터키 쪽이죠. 터키의 서쪽을 이제 소아시아라고 부르는데, 이 소아시아와 로마를 공격해 이제 내려오게 되는 거죠. 그것까지 이제 기원전 390년 그랬다 얘기죠. 그다음에 서기 175년에는 이들이 이제 그 영국에 서기 175년에 이제 영국의 기독교가 상륙을 하게 되죠. 기독교가 상륙을 하면서 잉글랜드, Great Britain 섬, 그다음에 이제 그 옆에 아일랜드에 이제 켈트 기독교가 정착을 하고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기 400년부터 1200년까지 중세 바로 직전까지 켈트 미술과 중세의 문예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들은 켈트족들은 자연과 일상에서 하느님을 경험하는 켈트 영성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켈트족들이 있는 곳이 영국 북부에 있는 스코틀랜드, 그다음에 영국 서쪽에 있는 아일랜드, 이쪽에 그 순수 켈트족들이 많이 살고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는 원래 그 카톨릭 강세를 보이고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이 순수 켈트족들이 프랑스 북부에 있는 브리타뉴에도 상당히 많이 살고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영국의 잉글랜드의 그 가장 서쪽 있는 웨일즈라는 지역이 있는데 이 웨일즈에 있던 켈트족들은 잉글랜드의 동화가 돼서 잉글랜드의 국교인 성공회 개신교 이쪽으로 많이 넘어가서 카톨릭이 아닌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